남자 제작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내에 계신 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어, 제가 소녀시대로 데뷔하기 전에 작품 오디션을 한 백 번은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어, 많이 떨어졌죠. <laughs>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또 제가 연습생을 칠 년을 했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에 데뷔를 하면서 좀 고등학교 이 학년의 나이가 좀 걸그룹으로서는 이제 거의 만년 <laughs> 만기 <laughs> 꽉 찬 나이라서 어, 미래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. 그리고 또 엄마가 실제로도 올해 데뷔를 못하면 늦, 늦었지만 이제 학업에 돌아가자라는 말씀을 하셨었는데 어, 십 년 전이고 또 지금은 십 년 동안 활동을 했기 때문에 제가 감히 지금 취업 준비하고 있는 취준생 여러분들의 애환을 공감한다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 어, 그때 이제 작-, 오디션을 봤던 기억과 그리고 대본에 나와 있는 걸로도 충분히 공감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네, 그리고 감독님도 많이 도와주셨고 또, 어, 일, 이 회 주로 이제 취준생으로서 고군분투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. 음, 앞으로는 사실 그런 애환보다 꿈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더 많이 펼쳐질 예정이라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지금 모든 대한민국의 취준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 마지막 말은 꼭 기사에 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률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요.